이 통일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봐요. 적당히 남과 북이 섞이는 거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 제대로 된 통일도 아니고 통일의 의미가 없잖아요. 통일을 하는 이유는 일단 저는 사실은 북한 주민을 그런 그 아주 폭압적인 인권 유린에서 벗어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제가 지금 답답하게 생각하는 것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나 특권층들이 말이죠. 개성공단 이런 것을 그런 목적으로 활용하느냐 말이죠. 그거에 대해서는 검증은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선의만 가지고 남북이 아무런 목적이 없이 우리가 아무런 대책이 없이 그냥 만나서 사진 찍고 회의하고 개성공단 열어가지고 현금 주면 이게 통일로 가까워가는 것인가 말이죠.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냉철한 판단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다음에 북한이 핵을 갖기 위해서 여러 핵실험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개성공단이 닫게 됐고 얼마 전에는 이제 연락사무소까지 폭파시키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개성공단을 열 수 있을 것인지 저는 누차 강조를 합니다마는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이 보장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그 개성공단 다른 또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먼저가 돼야 된다 보고요. 개성공단을 열지 않으면은 반통일 세력이다? 이거야말로 흑백 논리죠. 그거는 저는 굉장히 위험한 그 흑백 논리고 진영 프레임이다 생각을 합니다.
김 의원님께서 뭐 우리 국민을 위협했다거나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북한이 장거리 로켓을 쏘니까 닫은 거예요. 그러면은 장거리 로켓 쏘는데 개성공단에 우리 직원이나 근로자들이 위협을 당했을까요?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이 보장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그 개성공단 다른 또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먼저가 돼야 된다 보고요.
그러면은 개성공단에 대해서 우리가 한미연합 훈련하면 북한은 위협을 느끼니까 개성공단 닫아야 되겠네요? 전혀 논리가 맞지 않는 거예요. 전혀 논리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런 방식의 사고는 남북관계를 아예 하지 마라. 적대적으로 가라. 그러면 결국 나오는 건 뭐예요? 북한이 핵을 만들어서 정면으로 우리 핵을 위협하거나 아니면 핵 만들다가 제재받고 몰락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급격하게 몰락하면 그거는 바로 쪽박 차는 거예요. 쪽박이 아니라 대박이 되게 하려면 북한이 경제 수준이 지금 우리의 53분의 1인데 동서독 같은 경우에 보면 70%까지 따라와 있는데 지금 2%밖에 안 돼요. 3%.
네네.
그럼 그 사람들 언제 그 사람들을 60%, 70% 만들, 그게 어마어마한 우리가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방식의 지금 남북관계를 하자고 하는 거는 남북관계 하지 말자고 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통일이 되더라도 북한의 급변사태로 통일이 되더라도 쪽박 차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내게 될 거예요.
우리 정확히 합시다. 개성공단을 문 닫고 하지 말자는 거는 통일에 무슨 쪽박 찬다는 소리인데 이건 그 문제가 아니에요. 개성공단을 통일에다 절대 깨우면 안 됩니다. 개성공단을 통일에다 절대 깨우면 안 됩니다. 왜? 북한하고 대한민국 체제가 달라요. 체제가 다르고 적대 국가예요. 적대적인 체제 국가예요.
저를 보고 얘기하시는 게 낫죠. 저를 보고 얘기하시는 게 낫죠.
이 체제 국가에서.
네.